본 동영상은 300도씨 이상의 고온의 열매체유의 배관 및 열교환기의 열전달면에 고착된 탄화물의 제거 성능을 확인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탄화물이 축적된 열매체유 배관의 시편을 준비합니다. 정상 운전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각한 fouling 상태입니다. 열매체유의 칼라는 일반적으로 담황색이 정상이나 열변성으로 인하여 벙커 CU와 유사할 정도로 탄화되었습니다. 열매체유의 흐름에 따라 변성된 오일은 탄화되고 결정화되며 축적 및 이탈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표면에 퇴적되어 열전달을 저해합니다. 열매체유를 실온에서 SKP에 희석된 수용성 유화제에 부어 용해성을 확인합니다. 가볍게 저어주어 유화제의 성능을 확인합니다. 완벽하게 용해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휘발성 유기용제가 아닌 친환경 세정제에서 고분자 오일의 분해 성능이 확인됩니다. 이제 열매체유의 배관에 축적된 시편을 준비합니다. 고분자 유기물 분해제인 SKP의 MKX 희석액을 준비합니다. 탄화물의 용해를 촉진하기 위해 70도씨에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탄화된 고형물이 용해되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3시간 동안 약한 교반액 중에서 탄화물이 다량 용해된 것이 확인됩니다. 실라인 세정을 할 때는 질소 또는 에어를 간헐적으로 같이 주입하여 물리적 난류를 일으키면서 순환 세정을 시행하면 세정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3시간 침적 테스트 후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표면에 일부 잔류된 산화철과 결합된 코크스화된 잔류층 이외의 탄화 스케일이 90% 이상 제거되었습니다. 에스케이피의 고성능 고분자 유기물 용해제는 다양한 산업의 유기오염물의 제거에 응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검색창에 skp.com에 접속해보세요.